안녕하세요. 영이의뜨락 영희입니다. 오랜만에 꽃님들께 인사를 드려서 죄송한 마음입니다. 오늘은 목수국 순지르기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보다 더 잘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초심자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올립니다. 순지르기 목적은 개화 시기를 놓쳐서 뜨거운 여름 햇살에 꽃잎이 타지 않게 하는 것이고요. 또 꽃송이를 작게 해서 쓰러지지 않게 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올해는 세 차례에 걸쳐서 순지르기를 했는데요. 5월 8일, 6월 8일, 7월 8일 이렇게 한 달 간격으로 세 차례 순지르기를 했습니다. 어느 시기에 순지르기 하는 것이 꽃이 가장 예쁠지 실험하기 위해서 순차적으로 순지르기를 해봤습니다. 이 목수국은 20회 영상 전지하는 방법에 올렸던 목수국인데요. 이렇게 외목대로 꽃이 잘 폈습니다. 이것은 5월 8일 날 순지르기 한 것인데요. 이제 꽃이 태색이 조금 되었습니다. 정말 예쁘게 잘 폈었는데요. 요즘 가을 장마철이라서 비가 하루가 멀다 하고 오잖아요. 때로는 폭우가 쏟아지기도 하고요. 그런데도 쓰러지지 않고 꽃대가 빳빳하게 이렇게 잘 서 있습니다. 지금 순지르기 할 때 보면은요, 여기 한 마디만 남기고 이렇게 순지르기를 한 거예요. 여기도 보면은 두 마디, 한 마디, 두 마디, 여기 한 마디, 두 마디 이렇게 남기고 요 위에서 잘라줬잖아요. 잘라줄 때는 1cm 좀 넘게 남기고, 말라 들어가니까요. 그 정도 남기고 잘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온 거죠. 두 가지가 나오고 또 여기도 여기는 이제 세 가지가 나왔네요. 세 줄기가 나오고. 이래서 꽃송이는 비록 작아지지만은 이제 이렇게 가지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꽃송이는 풍성합니다.
꽃송이가 크다고 해서 그게 좋은 건 아니더라고요. 처지고 쓰러지고 하면은 그게 보기가 안 좋거든요. 꽃송이를 좀 작게 하고 개화 시기도 늦춰서 여름에 땡볕에 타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굉장히 정말 예쁘게 봤었는데 이제 이렇게 퇴화가 되네요. 이것은 5월 8일 날 순지르기 한 것이에요. 그리고 또 제가 순차적으로 또 순지르기를 한 것이 있거든요. 어느 시기에 순지르기를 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 싶어서 제가 순차적으로 순지르기를 해봤습니다. 자, 이것은 5월 8일 날 순지르기 한 것이고요. 6월 8일 날 순지르기 한 거 한번 볼까요? 이게 6월 8일 날 순지르기 한 것입니다. 제가 한 달 간격으로 순지르기를 했는데요. 뒤에 5월 8일 날 순지르기 한 거하고 꽃 색깔이 비교가 되죠. 요것은 지금 한참 예쁜 모습입니다. 탱글탱글하죠. 6월 8일 날 순지르기 한 것입니다. 이게 순지르기 할 때는 마디를 짧게 한두 마디만 남기고 할 수도 있고요. 또 키를 키운다면은 마디를 좀 길게 남기고 순지르기를 하면 됩니다. 저기 5월 8일 날 순지르기 한 것은 두 마디만 남기고 순지르기 했거든요. 그런데 이것은 지금 마디가 굉장히 좀 깁니다. 한 6마디에서 한 9마디 정도 길게 남기고 이렇게 순지르기를 했습니다. 키를 좀 더 키우려고 그렇게 길게 남기고 순지르기를 한 것이에요. 자, 일찍 한 거하고 늦게 한 거하고 꽃 색깔이 비교가 되지요. 이렇게 순지르기를 통해서 꽃송이를 작게 만들면은 이렇게 비바람에도 잘 쓰러지지 않고 이렇게 꼿꼿한 자세를 유지합니다. 이쪽에도 지금 6월 8일 날 순지르기 한 거예요. 꽃들이 다 깨끗하죠? 외목으로 키우고 있거든요. 뭐 향기가 있나? 나비들이 왜 이렇게 많이 앉아있대? 이렇게 외목으로 키우고 있는데 꽃이 깨끗하게 아주 잘 폈습니다. 이것도 6월 8일 날 순지르기 한 것이거든요. 6월 8일 날 순지르기 했는데 아주 꽃이 지금 깨끗합니다.
정말 점 하나 없이 깨끗한 상태거든요. 만약 이것이 7월 달에 개화를 했다면은 꽃잎이 많이 탔겠죠. 근데 아주 깨끗한 상태예요. 자, 요것은 나무가 지금 쌍대거든요. 쌍대인데 지금 내년 봄에 얘도 분주를 해야 되겠어요. 너무 꽃이 많아요. 순지르기 했기 때문에 꽃송이가 더 많아진 것이죠. 꽃송이는 작아지고 또 꽃송이 숫자는 많아지고 엄청 풍성하고 쓰러지지도 않고 이렇게 좋습니다. 자, 요것도 순지르기를 한 것인데요. 순지르기를 했어도 구제불능입니다. 얘는 쓰러집니다. 누워요. 이거예요. 줄기가 이게 가늘더라고요. 이게 5월 8일 날 순지르기 한 것이거든요. 이렇게 맨 처음에 전지할 때는 한두 마디만 남기고, 그리고 또 순지르기 할 때도 한두 마디만 남기고 순지르기 했는데, 이렇게 줄기가 이렇게 처집니다. 순지르기를 해도 품종이 이렇게 처지는 것은 어쩔 수가 없나 봐요. 아무리 순지르기 해도 구제불능인 이런 애는 키우지 말아야 됩니다. 이렇게 순지르기 한 것도 이런데 순지르기 안 한 거 한번 볼까요? 순지르기 안 한 같은 품종의 이게 목수국입니다. 요것은 이렇게 지금 완전히 꽃잎이 이렇게 탔어요. 이게 물든 것이 아닙니다. 이게 물들었다고 보면 안 되죠. 요건 그냥 타버린 거예요. 햇볕에, 뜨거운 햇살에 이렇게 타버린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이거 줄기가 이렇게 튼튼하지를 못해서 이렇게 처집니다. 요것은 퇴출 대상입니다. 이런 것은 키우지를 말아야 돼요. 이것은 7월 8일 날 순지르기 한 것이거든요. 이제 꽃망울이 맺었습니다. 내일이 9월 1일인데 과연 얘가 꽃을 활짝 필지 모르겠네요. 작년에는 이것보다 꽃망울이 작았을 때 순지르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꽃이 피기는 했는데 추위가 와가지고 꽃이 탐스럽지 못하고 또 얼마 가지 못해서 서리가 내리니까 꽃을 오래 볼 수가 없었어요. 이런 것을 볼 때 순지르기는 우리 장수 지역에서는 7월 이후에는 하지 않는 것이 좋은 것 같아요. 올해 이렇게 5월 8일, 6월 8일, 7월 8일 세 차례 순지르기를 해본 결과 6월 8일 순지르기 한 목수국이 제일 예쁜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해본 그 목수국 순지르기 하는 방법과 그 시기를 알려드렸는데요. 꽃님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순지르기는 지역마다 약간씩 기온차도 있고 또 꽃피는 시기도 다르잖아요. 그러니 제가 한 방법은 그냥 참고만 하시고요. 직접 해보시면서 결과를 보시고 여러분만의 순지르기 적기를 찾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만약 꽃님들 중에 목수국 하나만 키우고 계신다면은 줄기마다 각각 시기를 다르게 해서 순지르기 해보셔요. 그러면 가장 예쁘게 피는 것이 순지르기 적기가 되겠지요. 다음에 또 아름다운 정원 소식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